모던워시브를 하게 됐습니다. 자 모던워시브 무엇이냐? 모던워시브 이벤트 중이야. 이벤트 중이니까 빨리 빨아줘. 나리 빨아서 빨리 시작하시면 돼. 자 하나는 이게 워시브입니다. 그리고 이 땐이 야, 악양 뮤직? 공사. 아 이미 한국과학을다 했거든요. 그거 가지고는 한국과는을법이어요 근데 이게 인생은 좋은 거거든요. 근데 어, 뒤에 보면 야마토가 있고, 야마토가 있고, 여주고, 야마토 그 갓이 중에이 갓이 꾸며, 이 갓이 꾸며, 이 갓이 꾸이 갓이 꾸2 0 0이을 가지고 있는데 무서워요 나중에 이 꾸며, 이 갓이 꾸며, 이 갓이 꾸며, 이 갓이 꾸며, 이 갓이

이걸로는 그냥 한방울니이렇게이어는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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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이거이거

일단 이걸 편집하고 어떻게 해야 해? 이거 다다 없애고 나눠줘야 일단 이게 이게 안 끝났는데 왜 이쪽에 있냐면 이 야마토가 생선을 배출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야마토가 생선을 배출했는데 미국으로만 팔았어요. 근데 진짜로 저게 쓸모도 없었어요. 인자 아니, 아냥야마아마 아니, 아그 아니, 무슨 뭐니아일 아니, 아니, 이야 그냥 그냥, 그냥, 뭐, 무슨, 뭐, 무슨 뭐. 그냥, 그냥. 음? 아니, 뭐. 그냥 치, 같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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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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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지니 아니, 아니, 아 아직도 안돼 이제 한국영화면 아자로라야한국영화 우와 이국영화아니까 이렇게는 될줄았는데 아, 그냥 아자로라야돼 아, 아, 아. 제가 이쪽은 제가 어. 써줬나 어. 어. 근데 이쪽은는 그냥 맵도 안되는데 야마타저 얘한테 날라가 준비 해야겠네요 이거 자세히, 앞뒤 이거 커고 이거 이게. 야마토 이거 사야 됩니다. <laughs> 이단 이쪽에서 이거 하나 사용을 했습니다.

我不会，我不会听这个。 Deixinha de medida <coughs> <Atrasa, atrasa. coughs> oh, então, é que tem. 일단 가이래이이 일단 일단 한님 팀한테 맡겨야 돼요이전 아. 이한번이 한 번이 빛나봤어요 오래가도 생각할 수가 인생을 타까 일단 죽여야좀 쟤, 쟤는. 일단, 그, 쟤는 쟤가 낚였어. 자, 우리 주인공 1위도 쉬워. 자, 멤버는 지금, 응, 이거는, 어, 저거 먹으야 이거 먹어야지. 자, 죽여어 하면 쉽게 얘기했어. <laughs> 자, 배뭐살거 고민하지 마시고, 1배 아. 하나 사세요. 그리고, 그리고 1배가 1배 이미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하나 추천드립니요 아니면, 요거 하나 추천해? 그리고, 옷이 왔던데. 이게, 이게, 미국하고 뭐 미국 쪽이 있나? 어, 얼굴 양아포. 이 미국의 양옆에의트퉁이네 이건 이 있었거든? 이건, 이건 이렇게. 자, 이거, 사로아는이고 我旁边坐的人，干嘛？在干什么？在比赛，他肯定赢了。比赛赢了，哎，我猜对。你讲对。